Deep Learning for Self-Driving Cars, 무인 자율주행 차량이죠. 그에 대한 강좌에 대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이 강의는 굉장히 짧습니다. 간단하고 어, 진행은 주로 어, 이 친구 렉스 프리드만이라고 하는 친구가 주로 강의를 진행을 합니다. 상당히 재밌고 어, 그리고 우리가 이전에 공부했던 그 neural network가 실제 적용되는 것을 잘 볼 수 있는 실습으로서 상당히 좋은 수업입니다. 이전 이거 prerequisite 사전 이수 과목이 좀 있습니다. 이 강좌는. 그러니까 지금 순서로 보면은 에이씨 이거죠. 그러니까 우리 이거 이 교과 과정에서 어, 고급 과정 레벨 사의 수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수업입니다. 그러니까 상당히 그 전에 좀 봐야 될 수업들이 있는데 특히 봐야 될 것이 에이원은 모든 수업의 공통적인 prerequisite 에이원 과정, 과정과 그리고 에이투 TensorFlow 과정, 그리고 어, 아마도 B죠. 씨에스 백팔십팔 어, 버클리, 버클리 진행한 그 수업입니다. 이제 Pac-Man, Reinforcement Learning, 특히 Q-learning 알고리즘을 제대로 공부할 수 있는 수업이죠. 그리고 W인 어, Convolutional Neural Network, 스탠포드 씨에스 이삼일엔입니다. 이 수업들을 보고 난 뒤에 어, 이 과정은 밟아야 됩니다. 어, 이걸 그러니까 이 수업들 보고 나면은 그러니까 제목으로 보면은 첫 번째 이거 Artificial Intelligence and Self-Driving Car, 그리고 B, The Pac-Man Project, W, Convolutional Neural Network, 여기까지 보고 이 수업을 들으시면 됩니다. 굉장히 재밌는 수업입니다. 이 수업을 보시고 난 다음에는 바로 이제 우리 게임이죠. 게임에서 어, 특히 교통 게임하고 특히 어, 그 외에도 다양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. 교통 게임에서 아무래도 제일 많이 사용되겠죠. 부분 자율주행, 완전 자율주행, 기타 등등 해서 어, 특히 도시간 교통수단, 도시 내부 교통수단, 교통제어 장치 이쪽으로 다 게임에 참여할 수 있는 기술과 지식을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.